안녕하십니까, 신차열전의 강주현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입니다. 제가 동대문 디지털 플라자에 나온 이유는 오늘 바로 이 장소에서 신형 코나의 실차 전시가 진행 때문인데요. 이번 신형 코나는 이천십칠 년 신형 코나 일 세대가 나온 이후 오 년 만에 탄생한 이 세대 모델입니다. 과연 신형 코나가 어떤 모델로, 어떤 모습으로 저에게 다가왔을지 한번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자, 이 세대 신형 코나의 이제 외관, 그러니까 익스테리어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스테리아나 이제 그랜저, 신형 그랜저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자형 램프가 적용됐습니다. 일자 눈썹이 적용돼서 이게 아마 현대차 패밀리룩으로 새롭게 자리 잡은 일자형 램프가 이제 적용이 돼서 좀 미래적이면서도 어쨌든 현대차의 정체성을 좀 드러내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미래지향적 디자인을 구현하기 위해서 이제 전기차 모델을 먼저 디자인하고 내연기관차 모델도 디자인했다고 해요. 헤드램프는 이제 아래쪽에 이렇게 삼각, 이렇게 날카로운 모양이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나 옆면에 이제 캐릭터 라인 부분도 이제 보시면 이렇게 좀 역동적이면서도 이제 스포티한 감성을 좀 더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신형 코나의 이제 타이어 휠 라인이 굉장히 이쁘게 나왔는데 이 차량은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모델인데요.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모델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좀 바람개비 선풍기 모양의 이런 휠 디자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코나의 이제 역동적이면서 좀 스포티한 멋을 좀 극대화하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싶고, 또 이제 보시면 또 특이한 게 이제 코나 모델마다 뭐 powertrain마다 이제 서로 다른 휠 디자인이 적용이 됐는데, 이런 모델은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에 들어갈 휠 디자인입니다. 좀 고성능 N라인은 이렇게 좀 눈꽃 모양 이쁘게 이제 타이어 디자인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가운데 이제 또 다른 모델과는 다르게 N 모양이 부착되는 거를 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후면을 보시면 신형 코나의 후면 램프도 이제 전면부 램프와 같이 일자형 램프가 도입되면서 전면부와 좀 통일감을 좀 가미한 것 같고요. 아래쪽에 이제 방향지시등, 이제 경고등, 후면등 이런 것들이 적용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신형 코나는 덩치가 커진 만큼 이제 동급 최고 수준의 칠백이십삼 리터의 화물 공간이 이제 마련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트렁크 뒷부분 이렇게 어디 여행을 가거나 이제 짐을 싣기에 청, 상당히 충분하다, 실용적으로 다 충분하다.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점을 감안하면은 좀 굉장히 좀 큰 부분이 아닐까. 그리고 이게 아래쪽을 여시면 추가적으로 이제 화물 공간, 이제 적재 공간을 마련할 수 있고요. 또 당연히 이제 이 열 시트 폴딩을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더 널찍한 이제 짐을 실을 수 있는 이런 트렁크 공간이 조성이 됩니다. 그걸 통해서 어, 차박이나 뭐 캠핑 이런 데도 충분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보시면 제가 이렇게 안에 들어가도 좀 넉넉한 크기의 이제 트렁크 공간이 조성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신형 코나 내부에 들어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 먼저 눈에 띄는 게 이제 신형 그랜저와 마찬가지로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게 눈에 띄는데요. 십이 인치 계기판과 이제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어진 느낌으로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현대차에서 이제 신형 코나에도 이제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을 좀 지원을 해서 이제 수시로 이제 내부 계기판이나 이런 디자인을 바꿔준다고 하니까 고급스럽거나 신형 코나에 어울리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부분을 보시면 그렇죠. 먼저 이렇게 지도 부분을 이렇게 크-, 널찍하게 나올 수 있고, 옆부분에 이제 카메라 화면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차 위치나 날씨, 뭐 이제 카플레이 이런 기능이 이제 적-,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운전대 부분이 위쪽은 좀 얇게 구성되면서도 아래쪽은 좀 두껍게 적용이 되면서 상황에 따라서 서로 다른 위치를 잡으면 운전하는 재미를 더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디자인이 된 것 같고요. 가운데 부분을 보시면 동그란 중앙대 안에 이제 사점 로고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현대차 차종들과는 다르게 현대차 로고 대신 사점 로고가 부착되면서 이제 이 부분 역시 현대차의 또 다른 패밀리 로고로 자리 잡은 모습이고요. 신형 그랜저에 부착된 그 사점 로고가 동일한 모습으로 동일되어 있습니다. 그랜, 신형 그랜저와 마찬가지로 컬럼형 변속기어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렇게 옆쪽으로 넘어서 이제 운전 좀 더 편안한 주행이 가능할 것 같고요. 자, 변속, 변속기어가 이제 운전대 뒤쪽 넘어가면서 이 부분이 널찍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좀 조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컵을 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뒤로 넘기면 컵 대신에 뭐 가방이나 뭐 어떤 상자들을 놓기도 용이한 공간이 좀 마련이 되고요. 옆으로 넘겨 보시면 이렇게 잡동사니를 놓을 수 있는 조그마한 이제 공간이 조성된과 동시에 올리시면 더 널찍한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됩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디지털 화면 아래 부분에는 이렇게 이제 온도 조절이나 이제 내부 공조 기능은 다 물리 버튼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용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물리 버튼을 도입한 것 같은데요. 여기 아래 보면 이제 차량 연결 유선 포트가 이렇게 좀, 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버튼이 지금 누른 상태에서는 이제 차량에 핸드폰이 연결을 해도 그런 기능이 작동된 거고, 한 번 더 누르면 차량 충전과 연결이 되는 그런 물리 버튼이 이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무선 충전 포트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로로 놓으시면 핸드폰을 놓을 수 있고요. 세로로는 깊지가 않아서 세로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래쪽에 이제 턱이 있어서 어떤 차가 좀 흔들리거나 이제 뭐 급제동을 하더라도 좀 핸드폰 날아가거나 이런 가능성이 좀 줄어들었다 볼 수 있겠고요. 조수석 공간에도 이렇게 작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핸드폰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너비고요. 아래 공간에도 이런 수납 공간, 이렇게 알찬 공간이 좀 마련되어 있다. 이번에 출시된 신형 코나 기존 모델보다 크게 나왔습니다. 차체 길이가 사천삼백오십 밀리미터로 전작 대비 백사십오 밀리미터 더 길어졌고요. 이제 실내 내부를 결정하는, 이제 내부 공간을 결정하는 휠베이스도 이천육백육십 밀리미터로 기존 대비 육십 밀리미터 더 길어졌습니다. 한번 뒷좌석을 보시면 이제 소형 에스유브이임을 감안하면은 널찍한 공간을 보입니다. 제 키가 백팔십육인데 이렇게 타고도 그렇게 다리가 크게 불편하거나 걸리지 않는 모습이죠. 주먹이 들어가지 않지만 손가락까지는 충분히 들어가도 남는 그런 공간이고, 이렇게 팔걸이를 내리시면 컵홀더가 나오고, 대신 이쪽에는 따로 수납 공간이 별도 마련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앞쪽에 이런 식으로 충전 포트와 약간 조그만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쪽에도 보시면 휴대폰을 이 정도 정도 넣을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신형 코나를 살펴봤는데요. 차체가 커지고 또 미래지향적 디자인이 도입되고 다양한 성능이 도입된 만큼 물론 가격은 비싸졌습니다. 이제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가 기본적으로 이천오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하이브리드 모델도 삼천백만 원부터 시작됩니다. 신형 코나의 이제 향상된 기능과 좀 역동적인 디자인, 그리고 넉넉한 실내 공간들을 감안하면은 초년생들에게 충분히 합리적인 선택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상으로 신형 코나 소개를 마치겠고요. 신차일전의 강준현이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